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지금 방금 밖에서 들어왔는데요. 오늘 이제 재판 결과가 나왔죠. 무기징역인데 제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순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남깁니다. 영상을 만들 힘이 좀 떨어지네요. 슬픈 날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최근 수많은 조롱과 욕과 공격이 난무하는데 제가 그걸 막 숨기고 센 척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화도 많이 납니다. 일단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무기징역이고 이재명은 재판도 안 받고 있죠. 참 그냥 정치가 모든 걸 휩쓸고 있는, 대한민국이 작동하지 않는, 과연 지금 법조계에 있는 분들은 이재명이 재판을 안 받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낼지 궁금한데 물어볼 필요도 없는 게 그냥 전부 다 정치 눈치를 보고 있죠. 왜 그러냐면 저도 경험해 보니까 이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 사람 하나 죽이는 건 일도 아니죠. 그리고 판사도 판결문을 읽는데 참 길더라고요. 그런데 자기 몸 챙기고 싶어하는 모습이 역력했고 설명 안에 부담감을 피해가기 위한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잡스러운 내용이 참 많았습니다. 로마 시대 얘기를 하질 않나. 그리고 뭐 대통령이 직접 내란을 일으킨 사례가 선진국에는 없다고 하질 않나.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혼란스러운 분들이 계실 테니까 요약을 하자면 일단 뭐냐면요. 저도 들으면서 <laughs> 여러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데, 그러니까 판결을 요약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하는데 거대 야당이 하도 방해를 하니까 이게 뭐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관련된 계엄 관련된 사람들이랑 반은 공적으로 반은 사적으로 만나면서 얘기를 주고받다가 계획성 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용에, 오늘 내용에. 그리고 욱하는 마음에 이걸 저질렀는데 하도 엉성하게 해서 이게 금방 끝나버렸다. 그리고 국회에 군대를 보냈으니까 안 된다. 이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요리조리 피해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판결문 초반부터 뭐가 나오냐면은 특검이나 공수처의 수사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전부 다 뭐냐면 거기 한 줄에 있는 예외 조항을 인용합니다. 예외 조항이 있으니까 이게 뭐 된다. 우리가 해석하기 나름이다. 주관이에요. 그리고 증거 자료가 제가 봤을 땐 충분하지 않은데 거의 증언으로 이루어졌고 계엄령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데 이거는 못 건드려요. 이걸 건드린 게 아니에요. 이걸 건드린 게 아니라 계엄령을 쓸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국헌을 문란했다. 약간 이거를 그쪽으로 계속 가져가는데 설명이 굉장히 길죠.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다 갖다 쓴 거예요. 예외 조항에 주관을 불어넣어서 죄를 인정하고, 계엄령은 인정하지만 이거는 죄니까 또 이건 죄대로 인정하고, 피하고 피하고 몰고 몰아서, 여러분 그래서 설명을 쭉 듣다 보면은 유죄라는 거야, 무죄라는 거야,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예외 조항이 저게 쓰이는 게 맞아? 왔다 갔다 하다가 사람들이 막 헷갈리다가 맨 마지막에 큰 그림이 뭐냐면은 필요한 걸 다 뽑아다가 그러니까 유죄라고 이 자식들아, 이게 끝이에요. 맨 마지막에 사람들이 확 하고 이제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로 몰아가다가 빵 터지는 그런 판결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뭐냐면 반은 공적 반은 사적으로 술자리 같은 데서 야당이 괴롭힌다 화풀이 하다가 막 하소연하다가 화가 나가지고 요렇게 하다가 서로 약간 암묵적으로 짜맞춰가지고 계엄령 선포하고 각자 할 일을 했다. 그리고 너무 어설프니까 금방 끝났다. 결론은 뭐예요? 민주당이 국가를 구했다. 내란을 종식시켰다. 국가를 복원시켰다. 이거잖아요. 뭡니까? 그냥 주관적인 판단이잖아요. 주관적인 판단이에요. 그리고 도대체 중간에 로마 얘기는 왜 나오고 또 어디까지 얘기가 가는 건지, 아니 그냥 법률에 나와 있는 대로 해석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주관으로 해석을 하죠. 정확히 민주당 스타일이 이거는 법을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석해 가는 겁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제가 이것 때문에 국힘당한테 재판 전에 분위기 그만 망치라고 부탁을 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거 댓글 좀 부탁드리는데 여러분은 못 느끼셨어요? 판사가 판결문을 읽는데 굉장히 외부 눈치를 많이 보고 판결문을 썼다는 게 티가 많이 나와요. 정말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이렇게 분위기를 탄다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민주당이랑 이재명 무시해서 살아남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일개 저 같은 인간도 죽이려고 드는데 제가 다 말을 못하지만 가만두질 않는다니까요. 누가 용기 내서 목소리를 내겠습니까? 이 와중에 지금 완전히 판을 깔아줬죠. 국힘당은. 우린 모른다. 그나마 김민수가 한 얘기가 뭐예요? 뭐 공정한 심판을 원한다 뭐 이 정도 아니에요? 그거 아니잖아요. 김민수나 장동혁이 그 의견 받아먹고 그 자리까지 갔습니까? 그 목소리를 가지고 그 자리까지 간 거예요? 아니잖아요. 자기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위로 올라갈 때는 다 써놓고 막판에 가서는 딱 선을 걷잖아요. 그리고 애매모호하게 물을 타면서 저 같은 사람들은 뭐 분탕질한다 이쪽으로 가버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거예요. 그럼 이재명은 재판을 왜 안 받는 거예요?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상관이 있죠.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해야 되는데 이게 맞습니까 지금?
이렇게 1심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판결문을 읽어보면은 말 그대로 결과가 정해져 있고 거기에 필요한 것만 뽑아다가 쓰겠다. 전 이렇게 느꼈습니다. 말 그대로. 2심, 3심을 가야 되는데 얼마나 힘이 빠질까요? 그 재판을 준비한 사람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지금 지방선거 노래 부르고 있는 국힘당이 있는데 이걸 보세요. 지금 지방선거보다 이 재판이 원래 더 중요해요. 이 재판에서 여러분 정당한 결과, 법에 따른 맞는 결과가 나왔으면은 민주당 분위기 꺾여요. 왜냐면 여태까지 본인들의 정치적인 정당성이 옳지 않았음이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정치적 권력으로 밀어붙였는데도 법 앞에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정당한 무죄가 떴으면은 민주당은 더 이상 할 말이 없고 뭔가 동력을 잃는 그림이 나오면서 지방선거도 불리해지겠죠. 근데 이게 아니라 오히려 오늘 재판에 대해서 민주당과 국힘당은 한 팀이 된 거죠. 이런 거예요. 제가 당해봐서 알아요. 쟤는 죽여도 되는 애, 쟤는 끈 떨어진 애, 쟤는 힘이 없는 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여러분. 깨진 유리창 이런 알잖아요. 여러분 자동차가 지나가는데 유리창이 깨져 있고 방치돼 있으면은 지나가던 사람들이 화풀이를 더 때려요. 새 차는 안 때리죠. 못 건드려요. 새 차는, 멀쩡한 차는, 부잣집 차는 못 건드리는데 이게 차가 이미 방치돼 있고 깨져 있다. 그럼 막 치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한국이 이게 되게 강해요. 근데 그렇게 완전히 외딴 섬, 외딴 배처럼 혼자 둥둥 떠 있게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화살이랑 총을 막 쏘는 거죠. 저는 그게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애국 시민분들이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습니까? 근데 이게 다 이렇게 허사로 돌아가는 느낌이어서 저는 이제 굉장히 슬프고요. 제가 이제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오늘 실망도 하고 힘도 빠지고 좀 걱정도 하고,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끝난 건 아니지만 오늘 재판의 어떤 판결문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다 듣고 또 필요한 부분을 제가 찾아봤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당연히 얘기를 하시겠죠. 네가 법조인도 아니고 네가 판사도 아니고 네가 뭔데 그렇게 얘기하냐고 하시는데, 여러분 그거랑 따지면 똑같이 하면 일단 이재명은 재판을 받아야 돼요. 제 말은 이게 억지가 아니에요. 똑같이 가야죠. 근데 이거는 한쪽은 건들지도 못하고 한쪽은 죄를 찾아가지고 위에 업고 있으니, 그리고 전 무엇보다 판결 결과도 화가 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그 정신 자체를 훼손하는 판결문 내용이 너무 화가 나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야, 홧김에 저지른 거고 어설펐다. 그러니까 금방 끝났다. 그러니까 죄다. 그러니까 대국민 앞에서 망신 주면서 이 사람을 완전히 끝장을 내는 거죠. 세상에 정상적인 지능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 자리까지 간 다음에 그 직을 걸고 홧김에 잠깐 국헌을 망가뜨려가지고 그렇게 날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입장을 바꿔서 한 번만 생각해보면 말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을 이상한 사람, 미치광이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금 정치 게임이잖아요. 이거는 법률 게임이 아니에요. 법에는 이미 적혀 있어요. 정치 게임인데 정치 게임에서 국힘당까지 나서서 윤석열 대통령을 버렸으니까 사람들이 마구잡이로 지나가면서 때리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연락이 계속 와요. 저는 여러분, 저한테 연락이 온 게 있었는데 좀 저도 저한테 왜 연락을 줬는지 모를 만한 사람한테 왔었는데 제가 그냥 나는 도저히 나는 my way가 있다. 나는 이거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된다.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오늘 지금 판결 결과 나온 이후에도 지금 이런저런 연락이 오는데 원래 제가 이걸 하는 사람이 아닌데요, 여러분. 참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다들 이미 좀 슬프실 텐데 저는 이 슬픈 마음을 감추질 못하겠습니다. 화도 많이 나고 하지만 끝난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저는 우리가 틀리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목소리를 낼 거고요. 여러분 혼자 아니시니까 목소리 내주시고요. 보이든 안 보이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해외까지. 네, 쉽진 않네요, 여러분. 쉽진 않아요. 좀 더 큰 규모의 뭔가 팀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다 핑계고 할 때까지 해봐야죠. 윤석열 대통령은 홀로 거기서 그렇게 싸우고 있는데 해야죠. 아무도 안 도와주잖아요, 지금. 물론 도와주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분들이랑 계신데 많이 줄었죠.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드리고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여러분 응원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